동성애에 대한 가장 자세하고 중대한 말씀은 로마서 1장에서 발견됩니다. 로마서 1장은 지금까지 구약에서 말해왔던 것을 더욱 분명한 소리로 강화시켜주죠. 로마서 1장에 나타난 바울의 논리를 차례대로 다루어 보고 우상숭배와 같이 동성애 성적 행위는 창조주 하나님의 계획에 정면으로 반대하는 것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큰 범주에서 시작해서 점점 작은 범주로 이야기를 옮겨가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의 논증에는 두 가지 계시의 상호작용이 나타납니다. 16절로 17절에서 말씀하는 것은 복음의 구속적인 메시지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의입니다. 18절에서 말씀하는 것은 불경건한 자와 불의한 자에게 형벌을 주는 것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이 계시들은 감정이나 느낌이 아니라 지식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어떤 지식이냐? 창조된 만물을 통해서 가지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입니다. 로마서 1장 19절로 20절에 보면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말씀하죠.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신성, 능력이 드러남으로 아무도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고 20절에 말씀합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기록하는 시편 19편 1절로 6절, 전도서 3장 11절, 로마서 2장 14절, 26절, 28절의 구절들은 사람은 누구나 자연 세계와 우리 마음에 새겨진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안다고 말씀합니다. 사악한 죄가 무엇인지 계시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났고 하나님은 심판의 날에 다시 한번 그것이 죄임을 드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진노의 날에 심판을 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막았고 그가 받을 만한 방법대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타락한 세계의 상태를 설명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진리가 불의에 의해서 어떻게 막혔는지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만연된 인간의 부패는 다음에 말씀드릴 세 가지 교환이라는 이름을 붙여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교환은 썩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우상의 영광으로 바꾸는 사람의 불경건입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어리석게 되어서 썩어질 사람, 새, 동물, 버러지를 닮은 형상을 경배합니다.
구약 성경 곳곳에서도 우상이 얼마나 무익한지, 얼마나 허망한지, 우상을 숭배하는 자가 어떤 수치를 당할런지를 말씀해 줍니다. 두 번째 교환은 이 불경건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꾼 것입니다. 두 번째 교환에 대해서 말할 때 바울은 그들이 마음의 정욕대로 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죄인들의 불경건의 수치가, 그 정도가 점점 커져가는 과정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더러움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아카달시아라는 이 단어는 항상 신약에서 부도덕, 특히 성적인 부도덕과 연결되어 사용되었습니다. 로마서 6장 19절, 고린도후서 12장 21절, 갈라디아서 5장 19절, 에베소서 4장 19절, 에베소서 5장 3절 등에서 바울은 단순한 의식적인 불결함 뿐이 아니라 저희들의 몸을 서로 더럽게 하였다라는 표현 속에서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죄의 단계는 세 번째 교환으로 발전됩니다. 남녀의 반대성을 가진 사람과의 관계를 버리고 동일한 성을 가진 사람과의 관계로 나아가는 것이죠. 여기서 바울은 어느 것이 더 상대적으로 악한 동성애인가, 이것을 분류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마음의 동성애 성적 관계는 하나님의 명령과 계획에서 돌아서는 우상으로 가득 찬 인간 충동의 가장 분명한 예입니다. 자연에 계시된 하나님에 관한 진리를 막는 사람은 그 죄악이 발전하여 본성에 새겨진 진리도 억누르게 됩니다. 동성애 행위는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수직적인 반역을 인간과 인간의 수평적인 영역에서 나타내는 한 예입니다. 바울은 두 당사자들이 서로에 대해서 음욕이 불일듯이 일었다라고 말합니다. 그의 판단은 간단합니다. 동성애는 죄이다. 그 행위 자체가 진리를 막는 교환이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배치되는 것이다. 로마서 1장 27절에 나온 자연스러운 관계에 대한 단어 크레이시스는 우리 욕망의 상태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계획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킹 제임스 버전은 자연스러운 사용이라고 번역을 했고 NASB 성경은 자연스러운 기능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27절에 나오는 타오르는 욕망을 가진 문제는 서로를 보완하는 여자와의 관계를 남자가 포기하고 부끄러운 다른 남자와의 관계를 맺었다는 것에 있습니다. 순리에 어긋났다 또는 역리라는 표현은 헬라어 파라피신을 번역한 것입니다. 이 표현은 특별히 동성애 행위를 언급할 때 사용되었죠. 플라톤, 플루타르크, 필로, 요세푸스 등과 같은 다양한 작가들도 동성애를 언급하는 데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사도 바울과 거의 같은 시대를 살았던 유명한 철학자 무소니우스 루푸스는 성적인 문제와 관련해서 간음을 행한 사람은 불법적인 사람이고 남자와 남자와의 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참을 수 없는 무시무시한 행위이고 순리에 어긋나는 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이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헬라와 로마와 헬라화된 유대인들의 작품에 대한 연구를 자세히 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문맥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고 있고 또한 교환이라는 표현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창조 기사를 암시하면서 논리를 전개합니다. 20절에 세상 창조, 25절에 창조주 하나님의 언급, 동물과 새들 그리고 기어다니는 것들에 대한 23절의 언급은 창세기 1장 30절을 염두한 것입니다. 25절의 거짓, 27절의 부끄러움, 32절의 사형 선고는 창세기 3장의 타락의 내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암시가 창세기의 배경을 두고 있는 것을 보면 본성은 유행하는 습관이나 사회적인 규범의 이상을 의미합니다. 창세기는 남자와 여자의 보완 관계의 자연스러움에 대해서 말씀하죠. 바울의 논리에 의하면 동성애 관계에 연루된 두 사람은 비록 그들의 감정과 욕망이 순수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진리를 불의로 막는 것입니다. 동성애 행위는 창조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신적인 질서를 범하기 때문에 죄입니다. 세 번째 교환까지 찾아보았는데 거기에는 최종적인 버려둠이 있습니다. 그들은 상실한 마음대로 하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습니다. 이 상실한 마음은 모든 불의한 생각, 태도, 행위를 생산하는 공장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실한 마음과 그로 인한 열매들에 대한 판결은 사형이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1장 29절로 31절에 언급된 나열된 죄들을 고려해 본다면 더욱 그렇죠.
바울이 특별히 꼬집어서 동성애 관계를 언급했다는 사실은 진리를 억누르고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려고 하는 인간의 사악한 마음과 죄의 예가 됩니다. 이처럼 성경이 동성애를 하나님에 대한 지독한 반역으로서 간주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할 수 없습니다. 동성애를 승인하고 묵인하는 각 개인과 교회에 대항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내린 심각한 고소장을 솔직하게 대면해야 합니다. 바울은 동성애 행위에 대한 강한 저주를 축소하거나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 더러움을 의식적인 더러움을 의미한다고도 해석할 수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순리에 반대되는 것을 보통이 아닌 것 또는 개인적인 성향에 해당하는 것으로 해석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또한 어른과 아이의 성적인 관계로만 제한시킬 수 없죠. 로마서 1장에 있는 창세기에 대한 암시와 동성애에 대해 죄악된 교환이라고 하는 이 언급은 다른 어떤 결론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에게 허락된 것은 남자와 여자의 전통적인 성관계이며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동성애 행위에 참여해서는 안 됩니다. 또는 다른 이에게도 그것이 죄가 아니라는 말로 그 죄를 승인할 수 없습니다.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뉴욕 핸더슨 신학교의 이드보라였습니다.